안녕하세요, 정채운입니다. 오늘은 쥬라기 월드 더게임을 할 건데요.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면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트리나크로메룸 전투. 너무 빡세. 한번 했는데 장졌어. 첫 번째 인도 넣으면 바로 1방 해야 돼. 안 그러면 못 이겨. 인도 그냥 당하면 못 이겨. 인도가 역시 사랑입니다. 저 현질 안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된 겁니다. 캐시가 엄청 많아져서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캐시가. 빰빰빰빰. 여기 이 수익탑을 없애고 그냥 여기다 달아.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빰빰빰빰빰빰. 저기 그거 하려면 너무 힘들어. 여기는 별로 안 힘들어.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노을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완내지만 할 수 있어. 뜨겁게 불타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트리나크로메룸이 요번에 딸 때는 더럽게 어려워. 근데 진짜 1렙인 사람 있죠? 1렙인 사람이 이거 나왔으면, 이거 나왔잖아? 그럼 존나 쉬워. 림노스켈리스 1, 1, 2렙 넣고, 알랑카이 1, 2렙 돼 있고, 그 정도밖에 안 돼 있어. 존나 쉬워. 나는 그냥 그거 오면 난 그거 그냥, <clears throat> 내거 그냥 딜로프 하나면 이겨.
아니다. 피로 이거 20렙 있고 그 단위로는 그냥 이기지. 근데 좀 많이 불리하면 안 좋지. 그럼 못 이길 수도 어쩌면. 다 초식이야. 그럼 그냥 피로 20렙 넣으면 돼. 다 트리케라 20렙이다. 그냥 피로 20렙 그냥 넣으면 돼. <laughs> 피로 20렙. 뚠뚠뚠 다 얻었네. 자, 그럼 트리나크로메룸전. 뭐 얘든 얘든 한 방에 뒤지는 건 똑같으니까 따단딴 갈게요. 근데 진짜 이거 제대로 조합이 제대로 돼야 이겨 이거. 이메를 그냥 모으기용으로 쓸까? 아 잠깐만, 아 맞다 맞다 망했어. 아 맞다, 첫 번째, 아 맞다. 일방 이모. 아, 두 개로 이거. 얘가 지금 자신만만 하다는 거야. 이 새끼가 이 새끼 세 방이 안 뒤지는구나. 제가 나도 잘가. 죽지만 않으면 돼. 헤로코한테 죽지만 않으면 돼. 지금 세 개쯤일 거예요. 세 개야. 새로 안 뒤지면 돼. 안 뒤지나? 바꿔서 공으면, 앙키모디, 앙키모디. 그럼 내가 800점 된단 말이야, 공격력이. 그럼 이방 뭐, 잠깐만, 여기서 4고면 안 돼. 4고면 안 돼. 아, 와, 돌아버리겠네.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와, <laughs> 진짜 프테라가 한 만렙쯤 돼야 제대로 될 것 같아. 그럼 인도의 영향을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인도가 좀 세져야 이기든지 말든지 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데, 어? 아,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빰, 빰, 빰. 다시 간다. 아, 첫 번째 무조건 방해야 돼. 공할 뻔했어, 잘못해서. 얼공 오고요. 이때 모아주고요. 이제 모아주고요.
얼공, 제. 그럼 어쩌면 세계수도 그랬어. 그래서 2방이 좋을 것 같아. 아, 잠깐만. 내가 왜 20을 눌렀지? 아, 기모띠. 아, 잠깐만, 죽이지만 말아줘. 아, 3방이죠, 제발. 제발 3방. 아, 왜 내가 거기서 공을 눌렀냐? 아, 씨빠. 아, 개빡쳐. 아, 개빡쳐. 아이, 나, 이씨. 아, 뭐야. 왜 전설팩에서 트리나크로메룸이 나와? 아, 캐시 존나 쓴다. 내가 바보였어. 나는 바보야. 돈도 안 넣으면 또 개빡쳐. 제발 이공 와줘라. 이공 와줘라, 솔직히. 그치? 그래야 돼. 어? 그래야 돼. 응? 그래야 돼. 이공 와줘. 어? 뭐야? 공하나? 더 좋긴 하지. 때려주시고요, 빠데. 5개면 좋을 텐데. 오케이. 5개로 5개 풀고 오죠. 5개 풀고 오죠. 아, 좋구죠. 아이, <laughs> 좋구죠. 좋구열. 아, 이번 판은 그냥 가볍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아, 뭐가 계속 와, 이씨. 셋, 둘, 둘, 하나, 둘, 셋. 보내고요. 빠데! 세 개로, 세 개, 세 개로, 세 개로 몇 공을 할 거니? 2, 2공. 그래, 난 4공 하면 되고요. 어? 아, 4공 하려면 되네. 되겠구나. 이겼어. 인도 이겨라, 잡아라, 빠데. 3590 데미지. 사르코 나오고요, 두 방이고요. 그럼 40 오고요. 1방이라고 해도 그냥 잘 뒤져. 난 6모야. 그래서 50 1방을 해도 50이 나가니까 20에 뒤지는데 그냥 뒤지고요. 제가 사르코 이기려고 반응을 하네. 아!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기기 위해서 반항을 해. 얘는.
어, 드디어 깼네. 와, 꽝, 트리나크로메룸. 오, 650. 엄마. 엄마.